네, 대성산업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 일월 십오일 목요일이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 수익 챙겨드리기 위해 이렇게 장중에 긴급하게 영상 켰습니다. 요즘 날씨가 좀 풀리는가 싶더니 다시 쌀쌀해지네요. 여러분 일교차 정말 크니까요. 여러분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자, 이천이십육 년에는요, 다 새해 수익과 건강 모두 챙겨가시는 따뜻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 김프로요. 오늘도 주주님들 수익 챙겨드리기 위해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대성산업 주가 흐름 보고 계신가요, 여러분? 자, 어제 무려 이십칠 퍼센트 넘는 폭등을 보여주면서 와, 드디어 가나보다 하고 환호하셨을 텐데 오늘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겠지만 자, 칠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요. 자, 지금 육천칠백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어제 윗꼬리 달고 내려올 때 좀 불안불안 하셨을 텐데 오늘 이렇게 파란불 들어오니까 이것도 물린 거 아닌가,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되나, 새해 벽두부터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실 겁니다. 자, 그런데 주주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요, 솔직히 대성산업 계속해서 매매 타이밍 짚어드렸을 때 중간중간 수익 가져가신 분들 많으시죠? 이렇게 고수익까지도 여러 번 챙겨가셨는데, 그래서 그때 수익 보시고 저 지금까지 김프로와 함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방금 전까지도 문자로요. 자, 어제 팔았는데 이거 어떡하냐, 떨어지는데 추매해야 되나, 자, 설레고 걱정되는 마음으로 지금 계속 아침까지 <laughs> 문자 주시는 분 너무 많은데요. 제가 일일이 답변해 드리느라고 조금 늦었습니다. 자, 일단 저 김프로 계속 믿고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시작할 수 있는 건 일단 대성산업이요. 자, 여러분 이제 시작입니다. 이 하락이 끝이 아니고요. 오히려 우리에게는 신년의 선물 같은 정말 이천이십육 년에 너무나 좋은 기회가 지금 일월 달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요, 절대 지금 섣부른 매도는 금지고요. 더 이상 세력에게 속거나 털리지 마시고, 오늘도 제가 아주 중요한 대성산업의 정보 가져왔으니까요. 자, 이 반등 추세를 또 한 번의 이 슈팅 기회를 이번 주에 한 번 더 저와 함께 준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차익 실현을 위한 매매 타점들을 짚어드릴 테니까요. 함께 가보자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분석 들어가기 앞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위에 번호 보이시죠? 위에 번호로 저 김프로요. 지금까지 여러분 수익 계속 챙겨드렸고 당장 이번 주 다음 주 슈팅 기회까지도 고수익 챙겨드리기 위해 열심히 타점 짚어드리고 있는데요. 저 김프로에게 응원 문자 메시지 대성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보내주시면 정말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저도 힘내서요. 이번 주 주주님들을 위해 고수익 실시간 타점 제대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응원 문자 받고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주가는요, 시장의 흐름과 기대감에 의해 상승하기 때문에요. 지금 기대감이 형성되어져 가는 바로 지금 여러분 이 타이밍을 타이밍 놓치면 안 되겠죠. 그동안 대성산업이요, 왜 그렇게 뜨거웠습니까? 자, 지금까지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에너지 섹터와 원자재 시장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대성산업 단순히 석유가스 판매하는 회사가 아니죠. 해외 자원 개발부터 시작해서 에너지 기계 사업까지 이 거대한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그야말로 자산주이자 가치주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성산업, 자, 재개발 이슈 아직 시작도 안 됐습니다. 이 이슈가 작년에 가장 핫했고 많은 분들이 이때 대성산업 주주가 되셨잖아요. 자, 재개발 이제야 본격적으로 준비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료 소멸되지도 않았고요. 없어지지도 않았고 취소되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대성산업, 자, 이제 시작입니다. 자, 최근 시장 트렌드가 뭡니까 여러분? 저평가 우량주의 재발견이에요. 지금요, 대성산업 피비알, 자, 주가 순자산 비율을 보면 여전히 저평가 구간입니다. 자, 그런데 어제 거래량 터지면서 이십 퍼센트 넘게 쌌다는 건 무슨 의미냐? 자, 누군가 이 회사의 진짜 가치를 알아보고 돈을 쏟아붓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단순한 뉴스 한 줄이 아니라 시장 전체의 에너지 패러다임 변화 속에서 대성산업이 주목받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오늘 왜 갑자기 빠지냐? 자, 재료 소멸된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전형적인 개미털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식은 정보성과 타이밍의 싸움이다라고. 지금처럼 평탄하게 올라서기만 하진 않겠죠. 앞으로 세력들이 올라가면서 핸들링 또 들어올 텐데요. 충분히 이렇게 개인들, 개인들 흔들 거고요. 좋은 뉴스와 불안한 차트를 뒤섞여서 판단 흐리게 만들고요. 결국 오늘 같은 개인들의 물량을 쏟아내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 지금 대성산업 이제 시작이고 이 타이밍이 지금 눈앞까지 와 있는데요. 오고 나서 준비하시면 늦습니다. 수익 못 가져가세요. 자, 그럼 어떻게 하냐. 저 김프로가 지금까지 수익 챙겨 드렸던 것처럼 저와 함께 미리 준비를 하셨다가 타이밍이 왔을 때는 그때는 준비가 아니라 대응, 실시간으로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시던 진짜 수익, 바로 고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주식시장에서 유일하게 고수익을 챙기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을 저와 함께 준비해 보자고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 번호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이육칠일 공삼오오. 자, 위에 번호로요. 간단합니다. 대성, 대성이라고 단 두 글자, 두 글자만 핸드폰 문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대성 단 두 글자만 지금 핸드폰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그러면 당장, 당장 오늘부터 나올 수 있는 이 대성산업의 대응 전략부터 시작을 해서요. 오늘 장마감 그리고 내일 장시작과 동시에 함께 수익을 만들어 볼 수 있겠고요. 자, 이번 주 고수익 기회까지 함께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을 준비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문자로 대성이라고 한 번씩만 보내주세요. 그런데 저 김프로요, 처음 보신 분들은 문자 보내기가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네, 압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돈 드는 것 아니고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어디 가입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어떻게 하냐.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 또한 문자로요, 실시간 대응 타점을 짚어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지금 대성, 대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혹시, 혹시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럼 한번 속는 셈 치고 보내보세요. 공짜니까요. 속는 셈 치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자, 저 김프로가 대성산업을 통해 어떻게 이번 주 고수익 챙겨드리는지 확실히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시고 지켜보세요. 정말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차트를 한번 볼게요. 차트가 우리에게 지금 무슨 말을 걸고 있습니까? 지금 보시는 차트 일월 십오일 현재 육천육백칠십 원까지 떨어졌는데요. 자, 어제 긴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고 오늘은 음봉으로 누르고 있죠. 자, 대부분 개인 투자자분들은 자, 이 음봉을 보고 끝났다, 폭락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요, 건전한 조정이자 준비 과정일 뿐입니다. 자세히 보세요. 거래량 주목하셔야 합니다. 어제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 터졌던 이 엄청난 거래량에 비해서 오늘 빠질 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엄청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그러니까 세력들, 큰 손들은요, 물량을 지금 쥐고 있다는 겁니다. 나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주가를 일부러 눌러서 겁먹은 개인들 물량만 받아먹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이평선 보세요. 지금 오일선이요, 다시 십일선 위로 올라가려고 골든크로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락은요, 이 급격한 상승에 따른 이격도를 좁히는 아주 예쁜 눌림목일 수 있습니다. 자, 보조지표 한번 보시면요, 자, 과매수 구간을 살짝 식혀주면서 오히려 추가 상승을 위한 여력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수급 보시면 너무 재밌습니다. 외국인 보유 비중이 여전히 유지되고 있고요. 지금 외인들, 외인들 추가 추가 매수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혹시 매도 고민하고 계신 건 아니죠? 자, 개인들이 던지고 있는 그 물량을 외인과 기관이 야금야금 받아내고 있는 겁니다. 이건 뭐다? 다시 쏘겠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대성산업, 차트, 재료, 수급 이 세 가지는 대성산업의 이제 상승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 슈팅 기회를 예고하고 있어요. 단순히 지금 본전 매도로 끝내는 게 아니라요, 보다 정확한 정보와 타점을 바탕으로 저 김프로와 함께 이 수익을 수익으로 끝내지 마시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을 지금 준비하셔야 된다고요. 고수익을 이번 주 챙겨갈 수 있는 전략이 지금, 지금 필요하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임박했습니다. 다시 이렇게 슈팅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일육칠오 공삼오오. 자, 위에 번호로 대성, 대성이라고 단 두 글자만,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내일 가면 늦고요. 당장 오늘부터 준비하셔야 돼요. 벌써 목요일이잖아요. 장 마감까지 준비하시다가 자, 오늘 밤까지 또 준비해서 내일 장 시작과 동시에 실시간 대응하셔야 이번 주 고수익 기회까지 챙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오늘, 오늘 바로 지금, 지금 바로 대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해 볼 수 있을까요? 전략이 있어야겠죠? 주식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직선으로만 오르지 않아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이 N자형 파동을 그리면 올라갑니다. 자, 지금 어제 오늘의 모습이 바로 이 N자형 파동의 눌림목 구간입니다. 자, 만약 여러분이 공격적인 투자자시라면 지금처럼 육천육백 원대 지지 라인을 확인하시고 분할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세일 기간이라고 생각하시고 물량을 모아가는 거죠. 반면 안정적인 투자자시라면 오늘의 저점, 저점을 지켜주고 다시 오일선을 회복하는 양봉이 나올 때 그때가 바로 확실한 진입 포인트입니다. 자, 남들은 그저 주가가 오르기만 기다리면서 한두 번의 상승을 막으려 할 때요. 우리는 외인들의 전략을 그대로 그대로 따라가야 합니다. 자, 상승할 때 팔고 하락할 때 다시 사는 이른바 자, 파동매매. 이 파동매매를 통해 수익성을 극대화해야 합니다. 남들이 이십 퍼센트 벌 때요, 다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를 벌 수 있는 고수익을 챙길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세력들의 수익을 챙겨가는 바로 파동매매예요. 자, 주식시장에서 유일하게 고수익을 가져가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지금까지 모르셨다면 저와 함께 이 파동매매를 실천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 파동매매 저 김프로 제일 잘하는 거고요. 제 주특기예요. 제가 매일매일 거래량, 알에스아이 수급 다 체크해가면서 이 타이밍을 귀신같이 찾아냅니다. 그래서 저 김프로 대성산업 주주 여러분 도와드리겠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렇게 수익 챙겨드렸던 것처럼 저 김프로를 한 번 더 믿어보시고 손을 잡으셔야 이 기회에 놓치지 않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지금 문자 꼭 보내주셔서 저와 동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지금 대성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문자 남기신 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지난 팔 개월 동안 추적한 대형 세력주 한 종목인데요. 바닥 매집 기간이 무려 삼 년이 넘는 종목이에요. 이 선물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위에 번호로 마찬가지로 자, 대성 선물이라고 딱 네 글자만, 딱 네 글자만 대성 선물이라고 보내주세요. 자, 기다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어쩌다 유튜브 영상을 보고 저 김프로를 만나신 건 여러분 인생 투자에서 정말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저 김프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가 되어 수익의 길로 안내하겠습니다. 지금 대성 선물이라고 문자 남기시고 여러분 인생 투자에서 큰 수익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문자 확인하고 답변 드리러 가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